Crowds usually friend it works. Well, I don't think so.
자, 이 학생 같은 경우 열심히 했죠. 했는데 이제 중간에 왜 조금씩 잘, 그, 알기는 알고 있는데 생각이 안 나는 게 있죠. 왜 그러냐면 굉장히 심약해요. 이 마음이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약한 학생들은 그런 경우가 좀 있습니다. 근데 잘하고 있어. 나중에 이제 함께 할 때 보면 잘해요. 네, 그런 거를 잘 이해하십시오. 자, 인사하세요.
Crowds usually friend it works. Well, I don't think so.
자, 이 학생 같은 경우 열심히 했죠. 했는데 이제 중간에 왜 조금씩 잘, 그, 알기는 알고 있는데 생각이 안 나는 게 있죠. 왜 그러냐면 굉장히 심약해요. 이 마음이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약한 학생들은 그런 경우가 좀 있습니다. 근데 잘하고 있어. 나중에 이제 함께 할 때 보면 잘해요. 네, 그런 거를 잘 이해하십시오. 자, 인사하세요.